바람 끝에 봄 기운이 완연히 묻어나는 3월 25일의 성황림 진입로는 귀록나무의 잎이 한층 푸르름을 더해가고 길 양쪽에 늘어선 회잎나무들의 잎들도 뾰족뾰족 연녹색 잎새를 내밀기 시작하네요. 춘분이 지난 절기라 숲의 모든 생명체들이 일제히 꿈틀거리는 1년 중 가장 강한 생명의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때입니다. 이제부터 숲은 하루가 다르게 녹색으로 물들어가겠죠? 일찍 피어난 꽁의 바람꽃 몇 송이가 이름처럼 바람에 한들거리고 있고요. 동토의 땅에서 봄을 열었던 복수초는 잎이 돋아나며 열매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풀솜대를 비롯한 백합과의 알뿌리 식물들도 특유의 뾰족잎을 내밀기 시작했습니다. 서두가 좀 길어졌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괭이눈입니다. 이 땅 생명들의 지상 목표는 오직 살아남아서 후손을 퍼뜨리는 것인데, 단순한 듯한 이 목표는 입지와 환경, 그리고 각 개체들의 여건에 따라서 천차만별의 또는 기상천외의 사연과 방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습지를 좋아하는 범의 귓가의 괭이눈 또한 작고 연약한 개체로 그 지상과제 수행을 위한 처절한 생존기를 보여주는데요. 꽃잎처럼 보이는 꽃받침 내장이 꽃술을 감싸고 있어 얼핏 나들이 나온 엄지공주의 사각 도시락이나 보석함쯤으로 보이기도 하는데요. 괭이눈은 하나의 줄기 위에 작은 꽃을 여러 개 모아서 피웁니다. 크고 향기 있는 꽃을 피우는 경쟁식물들을 피해서 연약한 몸으로 이른 봄에 피운 꽃이지만 개체가 워낙 작아 매개 곤충의 눈길을 끌기에는 부족한 듯하네요. 그러나 괭이눈의 마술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쟁반처럼 받치듯 둘러난 잎들이 마치 꽃의 일부인 듯 꽃 주변부부터 황금색으로 물들어가는데요. 벌과 나비의 시각에서는 마치 탐스런 한 송이의 꽃인 듯 보이죠. 잎이 꽃과 같이 황금색으로 물드는 정도는 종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요. 금괭이눈은 잎 전체가 마치 금물을 부어놓은 듯 눈부십니다.
꽃이 수분을 마치면 잎들은 이제 서서히 녹색으로 돌아와서 본연의 광합성 임무에 전념하는데요. 이거 뭐랄까, 입시 앞둔 아이 학원비 보태려고 잠시 호객 알바에 나섰던 전업 주부쯤에 비견될까요? 열매가 짙은 갈색으로 변해가면 괭이눈의 마술은 다시 시작됩니다. 내장의 꽃받침 안에 들어가 있는 진갈색 열매들은 마치 가늘게 옆으로 찢어진 한낮의 고양이 눈을 닮아 이름의 유래를 짐작해야 하는데요. 바람에 날아가거나 짐승에게 먹히거나 봉숭아처럼 씨앗을 튕겨낼 자체 시스템이 없는 괭이눈은 열매를 감싸 안았던 내장의 꽃받침을 펼쳐서 위쪽이 넓은 삼각형 와인잔 모양을 만들어냅니다. 와인잔 안에서 때를 기다리던 괭이눈의 씨앗은 하늘에서 떨어진 빗방울의 중력을 이용해서 튕겨져 나가는데, 그 각도와 탄력성은 베르누이 정리의 작용과 반작용, 레버리지 효과니 뭐니 할 것 없이 그대로 고난도의 수학이자 물리학입니다. 좀 너무 나갔나요? 어쨌든 튕겨나온 씨앗은 빗물을 타고 냇물로 멀리 멀리 갈 테고, 그게 괭이눈이 주로 물가에 서식하는 이유이기도 하겠죠? 이렇게 해서 괭이눈 최대의 지상과제는 충분히 성공한 셈이고요. 복수초가 뿌려놓은 금단추가 사라져가는 3월 25일에 오샘 도랑가에 누군가 찔끔찔끔 흘리고 간 금물 자국으로 성황님의 보물 이야기를 이어주는 이 괭이눈도 이른 봄의 주역 중 하나네요.